반갑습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비전 트립 잘 다녀왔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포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은혜 받은 다윗의 마음입니다. 자, 지난주에 혹시 말씀 제목 생각나는 Remnant, 지난주 우리 비전 트립 다녀온 친구들 지난주 말씀 들었어요? 아, 웃네요. <laughs> 그냥 웃지요. 지난주 말씀 제목 뭐였어요? 언약궤는 이스라엘의 즐거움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언약궤가 이제 들어왔을 때 다윗이 너무 기뻐서 춤췄지요. 춤추고 너무 즐거워했어요. 그래서 그 언약궤가 다윗의 즐거움이었고 이스라엘의 즐거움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언약궤, 그 언약궤가 우리 렘넌트들의 즐거움이며 또 예배 시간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음성이 우리 렘넌트들의 즐거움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은혜 받은 다윗의 마음이에요. 자, 사무엘하 7장 오늘 말씀 보니까 이제 이 언약궤가 들어왔어요. 이제 이 언약궤가 다윗에게 들어왔어. 그래서 이 다윗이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백향목으로 지은 정말 좋은 성전에 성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 천막에 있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지. 마음이 너무 안 좋아. 백향목은 정말 귀한 나무였거든요. 그 나무로 지은 나무 백향목으로 만든 그 성전, 너무너무 좋은 성전에 자기는 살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언약궤는 성막, 천으로 만들어진 그 성막 안에 있으니까 다윗의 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누구를 불러요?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느냐? 나는 이제 그 언약궤를 성전을 세워서 성전을 지어서 그 성전 안에 언약궤를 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나단에게 이야기했는데 나단도 좋다. 그렇게 하자. 오늘 이야기가 그렇게 시작돼요. 그런데 다윗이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가 너무 컸기 때문이에요. 자, 다윗은 다윗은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죠? 먼저 다윗은 영생의 기름 부으심 은혜를 받았어요. 사무엘이 이제 기름 붓기 위해서 이새 아들들을 찾아다녔을 때 사실은 다윗은 너무 초라하고 볼품없고 저기 양치는 목동으로 세수도 안 하고 꼬질꼬질하고 키도 제일 작고 옷도 다 뜯어지고 그런 볼품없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셨죠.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서 정말로 지금처럼 다윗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그 은혜, 영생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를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뭘 잊지 않았냐면 다윗은 금방 뭐라고 했어요? 양치는 목동이라고 했지요. 양치는 그 목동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뭘 해주셨냐면 사자와 곰에게서 또 엄청 큰 골리앗에게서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셨고 어떻게 자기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어떤 사명을 주셨어요? 다윗에게? 돌멩이 주셨잖아요. 맞죠? 돌멩이. 적을 이길 수 있는 돌멩이. 그 사명의 기름 부으심을 잊지 않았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날마다 마음속에 생각하고 잊지 않고 날마다 감사했기 때문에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도 그 마음이 있었어요. 저 언약궤를 어떻게 할까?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천막에 있다니 말도 안 돼. 이런 마음을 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 영생과 사명, 이 구원을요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이 은혜를 항상 감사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사자와 곰, 그 블레셋 손에서도 이기게 하셨고, 그리고 광야의 요새에서도, 그리고 십광야 산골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리고 나중에 다 잡혀갔을 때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의 힘을 입고 용기를 얻어서 추격해서 다 찾아오고 전리품까지 다 찾아왔었지요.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은혜를 잊지 않았어요, 다윗은. 그래서 그 마음이 다윗에게는 항상 있었어요. 다윗은 그 마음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오늘 나단 선지자에게 우리도 이제 하나님 언약궤를 모실 수 있는 성전을 멋지게 짓자. 나중에 역대상하 가보면요, 실제로 다윗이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재료도 돈도 다 준비해요. 사실은 준비했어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하나님에 대한 마음, 그 은혜를 잊지 않았어요.
자, 다윗의 이 마음이 어땠기 때문에 이 계속 성전을 짓고 싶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오늘 사무엘하 7장 2절에 성전을 짓자고 해요. 그런데 보면 그 밑으로 보면요, 사무엘하 7장 4절에서 쭉 보면요, 하나님이 그 밤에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하세요. 쭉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4절부터 보면 5절 이렇게 쭉 보면 내가 이때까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날부터 내가 계속 장막과 성막 안으로 다녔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살 때도 12지파 속에 살 때도 내가 언제 너희에게 집을 지어달라고 했느냐. 나는 12지파 속에 살면서 더 행복했고 너희와 함께 했다. 나는 집이 필요 없는 사람이다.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하세요. 그런데 다윗의 이 마음이요, 성전을 짓고자 했던 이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이 마음이에요. 사실은 깊숙하게 보면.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제 다윗이 힘도 세졌어. 점점 강성해져가. 맞지요? 권력가야 이제는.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세상의 힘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편하게 하나님한테 집 지어줄 수 있겠다. 이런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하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다윗의 이 동기가 조금 부족하고 그리고 조금 모자랬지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요 아시고 그 마음을 받아주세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요, 저기 내가 엄마한테, 문경희 권사님한테 내가 딸이야, 바라는 게 있어. 내가 엄마 심부름을 하면 분명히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저 옷을 사줄 것 같아서 심부름을 10번 하면 사줄 것 같아서 계속 해. 엄마가 콩나물 사오라 하면 내가 사오고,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하고 동생 놔두고, 엄마가 두부 사오라 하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마음속으로 아싸 2번 했다. 이제 8번 남았다. 그리고 엄마가 뭐 하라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해. 근데 권사님이 알아. 제가 분명히 옷 갖고 싶어서 저 심부름을 한다 알아. 근데도요 들어줘요. 근데도 알아요. 아는데도요 다 받아줘요. 제가 분명히 심부름 10번 하면 내가 옷 사줄 줄 알아. 그래서 저렇게 열심히 한다. 지가 먼저 손들고 한다. 아휴, 받아줘야지. 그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다윗이요, 사실은 하나님은 성전이 필요 없으세요. 우리 속에 있고 우리를 거느리고 계시는데 다윗의 그 마음에 아우, 이제 내가 이 위치쯤 됐으니까 하나님께 성전 하나는 거뜬히 지어줄 수 있어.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마음이 조금 부족했지만 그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다윗을 오히려 더 축복하세요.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오히려 더 축복하시죠. 어떻게 축복하시냐? 자, 언약을 맺어요. 9절부터 보면 이제 다윗에게 언약을 맺으세요. 자, 7장 9절에 보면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 모든 원수를 내 앞에 멸하였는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쭉 이렇게 나와요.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하리라. 이름을 위대하게. 실제로 다윗의 이름이 위대하게 됐어요, 안 됐어요? 다윗의 이름이 위대하게 됐지요. 그리고 그 밑으로 쭉 보면요, 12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내 수완이 차서, 이 무슨 말인 줄 알아요, 렘넌트? 내 수완이 차서. 장로님 아세요? 내 수완이 차서. 내 수완이 찼다는 말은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이 말은요, 네가 전쟁터에서 안 죽을 거야. 네가 병들어서 절대 안 죽을 거야. 네가 내가 약속한 네 명이 다 돼서 죽을 거라고. 네가 네 할 일을 다 해서 죽을 거라고. 그 전에 절대 전쟁터에서도 죽지 않고 병들어서도 절대 내가 너를 죽게 하지 않을 거라는 약속이셨어요. 그 네가 네 명이 다 되었을 때까지 내가 너를 살게 한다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네 수완이 다 되었을 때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씨 누구의 솔로몬을 뒤에 세우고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한다고 쭉 약속하셨어요. 언약하셨죠. 엄청난 축복을 하셨어요. 어떻게? 내 씨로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셨죠. 성전 건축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 성전 건축도 실제로 솔로몬 때에 그 내시 솔로몬 때에 성전 건축했죠. 이 말씀도 언약도 성취됐어요. 그리고 그 밑으로도 쭉 보면 내 집과 내 나라가 영원히 서리라. 이거는 좀 나중에 끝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끝에 설명해 줄게요. 내 나라가 영원히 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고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 말을 전달했지요. 그래서 다윗은 이 말을 듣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 말을 듣고 바로 기도했어요. 자, 7장 17절에 보면요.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되, 18절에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요, 그 말씀은 받은 자는요, 그 말씀을 받은 자는 그 말씀을 기도로 가져가야 돼요. 기도하는 곳으로 가져가야 돼요. 말씀을 받았다고, 아, 나 오늘 말씀 받았어. 아, 나 오늘 이 좋은 말씀 받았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끝이 아니고요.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 말씀을 기도하는 곳으로 가져가서 하나님께 엎드려야 돼요. 다윗이 그렇게 했죠. 18절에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앉아 이르되. 다윗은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 그 계시를요 가지고 바로 누구한테 갔어요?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바로 앉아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다윗은요, 말씀을 받고 바로 여호와께 앞에 갔어요. 여호와 앞에 가서 기도했지요. 그리고 나온 기도가 바로 뭐였어요? 바로 나온 기도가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뭐예요? 바로 나의 정체성에 대한 기도예요. 내가 누구였으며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고 나는 멸망할 수밖에 없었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고 나는 영원한 사탄과 죄와 지옥 속에서 영원히 소망이 없었고 영원한 지옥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던 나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과 사명의 그 기름 부으심의 구원의 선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내가 지금까지 왔나이다 고백하게 했어요. 다윗을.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딱 서면요, 그 기도가 어떻게 바뀌냐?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알게 하세요. 내가 누구였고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세요. 다윗이 바로 그 기도 속에 있었어요. 그리고 정체성을 알게 됐지요. 그리고 뭐였냐면 그 밑으로 쭉 보면요, 다윗은 그리고 나를 돌아보고 그 밑으로는 하나님이 그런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가 아니고 그런 부족한 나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쭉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행하신 일들을 쭉 은혜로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오늘 우리 긴 구절인데 읽었었죠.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 어떤 일이었어요? 쭉 보면 엄청 많죠. 21절부터 보면 22절부터 보면 주는 위대하시고 그리고 주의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그리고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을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고 또 쭉 많죠. 쭉 내려가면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고 이렇게 쭉 자기에게 은혜 주셨던 거 그리고 행하셨던 것을 계속 고백하지요. 고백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다윗이 중요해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26절에 보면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우리가요 기도를 하고요 말씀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마지막에 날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기도하고 가는데 계속 내가 아니고 내가 아니고 나의 것이 아니고 나의 경험이 아니고 나중에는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게 돼 있어요. 근데 다윗이 오늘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했어요. 내가 아니고 내가 잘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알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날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아까 전도사님 이거 한번 설명해 준댔죠. 내 집 내 나라 설명해 준댔죠. 자, 볼까? 14절에 한번 볼까? 14절? 13절. 13절 보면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했어요. 그런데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하는 성전을 건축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런데 다윗의 왕조는 사실 바벨론 때 이미 무너졌죠. 그리고 더 로마 때 완전히 파괴되고 없어졌죠. 왕조는. 맞지요? 그런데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의 뭐라고 돼 있어요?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자, 여기서 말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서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미 그 육적인 왕조는 이미 끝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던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이 영원하죠. 왕이 영원히 견고하게 어디 있어요? 내 마음속에 견고하게 섰죠. 그리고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근데 성전 이미 파괴됐죠? 없죠? 성전 이미 없죠. 그런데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뭐예요? 그 성전은 예수님의 부활을 뜻하죠. 육체의 부활을 뜻하죠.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내 마음속에 생명으로 오셨죠. 그래서 이미 이 언약도 하나님께서 성취하셨어요. 근데 다윗은 이것을 알았고 이것을 믿었고 기도를 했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한다는 것은 나에게 언약하시고 나에게 성취하시겠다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기도가 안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필요한 것을 얻어내는 수단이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나 이거 하게 해주세요. 그게 기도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그리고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나의 정체성을 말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알게 하고 그 이름을 높이는 것이 기도예요. 다윗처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한 주간도 은혜 받은 다윗의 마음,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고, 그리고 말씀 속에서 말씀 붙잡은 기도가 있었어요. 렘넌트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고 그 사랑을 내 마음에 품고 다윗의 기도를 시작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암송 구절을 보면요, 열왕기상 8장 17절이에요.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누구의 고백이에요? 누가 한 말이죠? 누가 한 말이지? 내 아버지 다윗이, 내 아버지 다윗. 크게 크게 말해봐요. 맞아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성전은요, 그냥 쉽게 하루아침에 건축되는 거 아니지요.
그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그 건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재를 모으고 사람들을 모으고 돈을 모으고 그리고 그 마음 먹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과 그리고 내 마음이 담겨야 돼요. 근데 그 마음은요, 그냥 먹어지는 게 아니에요. 진짜 사랑해야지 담아질 수 있어요. 다윗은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내가요 눈에 보이는 거 사랑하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거 쫓아가고요, 당연해요. 그럴 수 있어요. 전도사님도 그렇거든요. 그렇지만 다윗처럼 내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 커서 날마다 그래도 하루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또 알고 말씀 속에서 또 찾고 느끼고 또 내가 받은 말씀을 다윗처럼 기도로 가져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어디 계시죠? 그래서 말씀을 받으면요, 다윗처럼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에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받은 말씀 가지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받은 다윗의 마음이 나의 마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다윗처럼 나도 하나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헤아릴 수 없지만 하나님 이 시간에 내 입술로 고백하게 하옵소서. 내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영생의 기름 부으심과 사명의 기름 부으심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확신하고 깨닫게 하시고, 이 은혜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또 237 5천 종족 그 생명받지 못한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 시간 입술로 고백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